일 강, 이 강 생명과학의 이해 플래티넘 문제 십육 번 문제 풀이입니다. 다음은 바닷가 갯바위 생태계 중 종다양성에 대한 탐구이다. 자, 첫 번째 문제인식. 불가사리는 종다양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? 자, 두 번째 가설. 자, 선생님이 가설 중요하다고 했습니다. 됐죠? 불가사리가 없으면, 없으면 종다양성이 증가할 것이다. 자, 뭐 것이다 이렇게 나왔네요. 그죠? 좋네요. 선생님이 가설은 잠정적인, 됐죠? 어, 해답, 잠정적인 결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죠? 아마 뭐일 것이다 뭐 이렇게, 그죠? 되겠죠? 어, 문제 없네요. 또 하나 더. 선생님이 가설에 들어갈 게 두 개 있다 그랬죠? 조작변인 들어가야 되고요. 됐죠? 그 다음에 종속변인. 되겠죠? 될까요? 그럼 불가사리가 없으면 이라고 말한 건 불가사리를 조작을 했네요. 그죠? 됐죠? 그 다음에 결과, 그죠? 종다양성이 어, 증가했다. 어, 이렇게 어, 예측을 했습니다. 그죠? 됐죠? 예, 종속변인이고요. 앞에 있는 게 조작, 뒤에 있는 게 종속. 문제 없죠? 그럼 해봅시다. 자, 세 번째 탐구 설계 실험 계획입니다. 불가사리를 그대로 둔 곳, 자, 좋은 표현 나왔네요. 그대로. 자, 그대로 또는 원래 상태로. 자, 변화를 안 준 거죠. 자, 이런 표현 나오면 선생님이 대조군, 그죠? 어, 그대로 둔 게 대조군이죠. 되겠죠? 자, 그게 바로 A고요. 그럼 A가 대조군이네. 확인됐죠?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제거했네요. 뭔가 변화를 줬네요. B는요. 그럼 B가 실험군이다. 되겠죠? 그런 다음에 이 년마다 서식하는 종수를 조사한다. 자, 결과 나왔고요. 그럼 바로 할 수 있겠다. 그죠? 답 체크합니다. 기역번의 조작변이. 자, 가설에서 불가사리가 없으면, 어, 불가사리 제거 여부가, 어, 조작이겠다. 그죠? 맞는 말이네. 됐죠? 이 번에 A가 대조군, B가 실험군. 그렇죠. 이 번에 탐구 결과는 가설을 지지하냐고? 자, 볼게요. 가설이 뭐였냐면, 불가사리가 없으면 종다양성이 증가하냐고? 자, 실험군이 없앤 거죠. 자, 없앴더니 종다양성이 증가하나요? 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 어, 지지하는 거 아니죠. 그죠? 됐죠? 그대로 둔 것이 오히려 조금 증가했네요. 그죠? 되겠죠? 답은 그래서 기역과 니은 맞습니다. 디귿 틀렸습니다. 됐죠? 일 강, 이 강 생명과학의 이해 플래티넘 문제 십육 번 문제 풀이였고요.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.